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미경쌤입니다. 오늘은 영상 편집의 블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엠미 게임을 검색하세요 라는 부분에 블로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저랑 같은 아이콘이 나타난 게 보이시죠? 이 아이콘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다 끝났다 그러면은 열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블로 첫 화면이 나타난 게 보이실 겁니다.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서는요, 멋진 비디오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영상을 두 개 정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두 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를 선택해 주시고요. 유튜브에 업로드 할 거니까 16대 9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16대 9 맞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맞다 그러면은 오른쪽 상단에 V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짜잔! 영상이 나타난 게 보이죠? 먼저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이렇게 플레이 된 게 보이시죠? 네, 멈춰 보겠습니다. 쪽에 이 영상 부분을 잘라야 되겠다. 그럴 경우에는요, 컷 편집을 해주셔야 되는데, 컷 편집은 어떻게 하시냐면 먼저 이 영상을 재생을 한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을 컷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멈춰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이 빨간색 선 보이시죠? 이 빨간색 선은요, 재생에 들어갑니다. 무슨 헤드요? 재생 헤드인데 이 재생 헤드를 기준으로 해서 나는 이 앞쪽이 필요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컷 편집을 하냐면 이 영상 클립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은요, 이 재생 헤드를 기준으로 앞쪽을 자를 겁니다. 앞쪽이 필요 없다. 그럴 경우에는 지금부터라고 보이시죠? 지금부터를 누르면은 재생 헤드를 기준으로 앞쪽이 잘라내기가 된 게 보이실 겁니다. 나는 자르면 안 되는데 모르고 잘랐다. 그럴 경우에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실행 취소 단추를 누르면은요, 짜잔, 이 클립이 다시 살아난 게 보이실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재생 헤드를 기준으로 해서 앞쪽이 필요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컷 편집을 하는데 앞쪽을 자를 경우에는 지금부터를 터치를 해주시면은 이 재생 헤드를 기준으로 앞쪽이 잘라내기가 된 게 보이실 겁니다. 원래는 영상을 들어보시면서 컷 편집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는 뒤쪽이 뒤쪽이 필요 없다. 그럴 경우에는요. 뒤쪽이 필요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보시면요. 여기까지 보이시죠? 여기까지를 누르면은 이 재생헤드를 기준으로 뒤쪽이 잘라내기가 된 게 보이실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재생헤드를 기준으로 앞쪽이 필요 없다. 그럴 경우에는 앞쪽을 자르겠다. 지금부터 이 재생헤드를 기준으로 나는 뒤쪽이 잘못돼서 자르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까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앞쪽을 컷 편집할 때, 여기까지는 뒤쪽을 컷 편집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다 끝났다 그러면은 완료를 선택해 주시고요. 영상을 들어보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는 영상의 이 중간 부분을 자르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중간 부분이 잘못됐다. 그럴 경우에는요. 이 영상 클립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주변이 이 녹색 박스로 바뀐 게 보이시죠? 빨간색 선이 재생헤드라고 알려드렸죠. 이 재생헤드를 기준으로 이 분할을 보이실 겁니다. 하단에 분할을 선택해 주시면요. 영상 클립이 하나, 두 개로 분할된 게 보이실 겁니다. 하나, 두 개. 그런 다음에 또 들어보고 하나, 두 개로 분할된 게 보이시죠? 또 들어보고 아, 나는 이 재생헤드 기준으로 앞쪽이 필요가 없어. 그럴 경우에는 또다시 분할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그러면 영상 클립이 몇 개가 됐나요? 하나, 두 개, 세 개가 됐죠. 하나, 두 개, 세 개. 가운데 이 영상이 클립이 필요 없다. 이 가운데 부분이 잘못됐다. 나는 이 부분을 컷 편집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삭제가 있습니다. 삭제를 선택해 주시면은 가운데 부분이 영상이 컷 편집된 게 보이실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의 앞부분을 자르겠다. 그럴 경우에는 지금부터 영상의 뒷부분을 자르겠다. 여기까지. 영상의 가운데 부분을 자르겠다. 그럴 경우에는 분할을 해주신 다음에 영상의 가운데는 분할입니다. 분할을 해주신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을 분할 한번 해볼까요? 분할을 해주신 다음에 영상이 이렇게 분할이 됐죠. 필요 없는 부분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삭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는 삭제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앞쪽을 자를 경우에는 지금부터 뒤쪽을 자를 경우에는 여기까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 끝났다. 그러면은 하단에 보시면은 완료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먼저 영상을 불러왔고 두 번째는 필요 없는 부분을 컷 편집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자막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 빨간색 선을 재생헤드라고 알려드렸죠. 재생헤드가 앞쪽에 있습니다. 자막을 넣기 위해서는요, 하단에 글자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왼쪽에 또 글자가 나타난 게 보이실 겁니다. 글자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간색 테두리가 생긴 게 보이시죠? 이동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위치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텍스트 부분을 따닥 두 번 클릭해 주시면은요, 내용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지우시고요. 예, 지우고 그리고 유튜브 강사 미경쌤이라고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강사 미경쌤, 완료는 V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강사 미경쌤 글씨 크기를 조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이 화살표를 이용해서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보이시죠? 크기 조절, 회전이겠죠? 이 아이콘은요. 회전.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자막에서 저는 크기 조절까지 했으니까 글자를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유튜브 강사 미경쌤이 아니라 유튜브 강사 유미경이다. 그러면 글자를 편집을 해야 되겠죠. 하단에 보시면 글자를 선택해 주시면은 이렇게 다시 수정도 가능합니다. 미경쌤을 지우고 유미경이라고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료는 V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글꼴을 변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꼴은 하단에 보시면은 폰트 보이시죠? 폰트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글꼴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요. 처음 하신 분들은 만약에 내가 나눔 명조를 쓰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 화살표 보이시죠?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다운이 됩니다. 내가 쓰고 싶은 글꼴을 이 다운로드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 화살표 보이시죠? 다운로드 누르면은 이 화살표가 별 모양으로 바뀐 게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 주화체를 한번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화체 하면 유튜브 강사 유미경이 이렇게 주화체로 변경된 거 보이죠? 또 마음에 드는 글꼴을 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스웨거체 한번 눌러볼까요? 스웨거체를 누르면은 이렇게 글꼴이 스웨거체로 변경된 게 보이시죠? 다 끝났다. 그러면은 완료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되셨죠? 크기를 한번 더 크게 키워 보겠습니다.
글꼴도 변경했으니까 하단에 보시면요, 스타일이라고 있을 겁니다. 스타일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에 글씨 색깔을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깔, 마음에 드는 색깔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색을 한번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색깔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색깔 보이시죠? 노란색을 한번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색깔 선택해 주시고요. 옆으로 보시면은요, 외곽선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외곽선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외곽선, 이 글씨에 테두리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 동그라미를 터치를 해주신 다음에 활성화 되셨죠? 활성화를 해놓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외곽선의 색깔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검정색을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색깔을 이런 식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보라색이다. 그럼 보라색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보라색 보이시죠? 선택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비율이 있습니다. 비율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 외곽선의 두께가 커진 게 보이시죠? 이렇게요. 유튜브 강사 유미경의 외곽선이 엄청 커졌죠? 적당하게 외곽선의 두께를 조절해 주시고요. 다 끝났다. 그러면 완료는 하단에 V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완료 다시 한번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그러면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하면 유튜브 강사 유미경이 이렇게 자막이 들어간 게 보이실 겁니다. 멈춰 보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자막의 길이를 조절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자막의 길이는 어떻게 조절하냐면 이 자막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오른쪽 끝에 보시면 화살표 보이시죠? 화살표를 손가락을 이용해서 자막의 길이를 이렇게 조절도 가능합니다. 나는 자막을 여기까지 넣겠다. 되셨죠? 다 끝났다 그러면 완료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간 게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막에 보이죠? 나는 자막의 위치를 이동하고 싶다. 앞쪽이 아니라 나는 자막을 이 정도 여기 부분에 자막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자막의 위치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자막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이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 동그라미 양쪽 화살표가 누르면 이렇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다 끝났다. 마지막에 완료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막까지 넣고요. 이번에는 음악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음악은 오디오를 선택해 주시고요. 음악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음악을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아래로 쭉 내려오면 예를 들어서 해당 파를 다운을 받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 다운로드 화살표를 선택해 주시면 다운이 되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멈춰 보겠습니다. 들어보고 마음에 드는 음악을 삽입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하단에 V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삽입이 되었습니다. 다 끝났다 그러면 완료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음악이 이렇게 삽입이 됐습니다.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음악 소리가 너무 커요. 그러면은 음악의 볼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음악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은요, 볼륨이라고 보이시죠? 볼륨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100으로 되어 있는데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볼륨의 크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는 한 대략 한 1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10하고 완료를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료를 선택해 주시고요. 한번 들어볼까요? 플레이. 음악 소리가 방금 전보다는 확연히 줄어든 게 보이시죠? 음악까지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필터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필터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또다시 필터 보이시죠? 필터를 선택해 주시고요. 다시 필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정말 이쁜 필터가 굉장히 많아요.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필터 많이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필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이 필터를 한번 선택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필터가 바뀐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요. 필터 다 끝났다. 그러면 완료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또다시 마지막으로 누구 선택해 주셔야 돼요? 완료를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를 선택해 주시고요. 방금 음악도 넣고 필터도 적용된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요. 멈춰 보겠습니다. 블로를 이용해서 먼저 영상을 불러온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은 컷 편집하고 여기에 자막도 넣고 음악도 넣고 필터까지 효과를 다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상단에 이 화살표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비디오 추출하기가 나타난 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서 고화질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초당 프레임 수는 30으로 나타난 게 보이실 겁니다. 추출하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블로를 유료로 결제를 했기 때문에 광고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기를 잠그거나 블로를 내리지 마세요 라고 나타난 게 보이시죠? 중간에 다른 작업을 하면은 에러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내보내기를 하는 중에는 다른 작업을 하지 마시고 잠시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디오를 앨범에 저장을 하였습니다. 모양을 누르고요. 다시 빠져나와 보겠습니다. 갤러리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블로라고 나타난 게 보이시죠? 여기에 지금 영상이 이렇게 나타난 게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블로 사용법을, 기초적인 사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먼저 영상을 불러오고 컷 편집하고 자막 넣고 음악 넣고 필터까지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양한 블로 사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더 알람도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